자, 오케이 하시고요. Solid가 있어야 되겠어요. Layer에 New Solid. Solid는 색깔 뭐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요. 오렌지색 해볼게요. 오케이 하시고, 자, Effect는 곧 Transition 가시면은 card wipe가 있어요. Card wipe. Card wipe 주시면은 카드 섹션 만들 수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좌측에 곧 Transition Completion을 통해서 0부터 100까지 가게 되면은 카드가 이렇게 회전하는 모션이 나타나게 돼요. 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일단 0프레임에서 Transition Completion stopwatch 주시고요. 0% 놓으시고 시간 3초로 가서 Completion 100까지 올려주면은 오른쪽 끝에까지 이제 카드가 회전이 다 끝나겠어요. 재생하시면은 3초간 한 번씩 회전이 이루어지죠. 자, 왼쪽이 0, 오른쪽이 100으로 해서 이제 비율의 이동이 되겠고요. Transition width는 50%인데 이 한 번에 넘어가는 그 카드의 폭으로 보시면 돼요. 한 25 정도 줄여주면은 전체 너비의 한 25% 정도만 회전에 동참하게 되겠고요. 뭐 100으로 올려주면 한꺼번에 전체가 한 번에 회전이 되는 거죠. 그런 개념이에요. 그래서 transition width 뭐 그렇게 되겠고, 40% 보면은 한 이 정도 폭으로 지금 회전이 되겠고요. Rows 줄이죠. Rows 1 해볼게요. 한 줄 되면은 이렇게 커다란 패널이 넘어가는 것처럼 모션이 되겠고요. Rows, 그 다음 column 칸이죠. 15개 정도 하시면은 15개 정도의 이렇게 칸이 되겠고, 회전되는 방향 flip axis인데요. 요거 Y로 하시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회전 방향으로 넘어가겠어요. 진행 방향으로 넘어가게 되죠. 이러면.
뭐 랜덤을 줄 수 있는데요. 그 밑에 timing randomness 0.5 해주면은 무작위성이 생겨서 50%의 이제 랜덤이 되죠. Timing randomness로 무작위를 부여해 줄 수 있겠고. 자, 프로젝트 창 보시고요. 빌딩 JPG 아래로 끌어내려 볼게요. 밑에다 놓으시고 <clears throat> 빌딩 layer 요거는 숨겨 놓으세요. 눈 감아 놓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orange solid 클릭하고 Effect Control 창 보시고요. 거기 back layer가 있어요. 열어가지고 거기 빌딩 JPG 선택해 볼게요. 빌딩 JPG 하면은 이와 같이 넘어가게 되죠. 이미지가 바뀌는 장면 전환이 이루어지겠어요. 빌딩 JPG. 뭐 줄칸수 더 나눠볼 수 있어요. Row 한 50개, column도 한 50개 해볼게요. 그러면 깨알같이 되죠, 이렇게. 이런 모습이고요. Transition width를 좀 좁힐게요. 한 20% 정도로 transition width 좁혀주시고, 네. 이거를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. 그 flip order가 있는데 left right이죠? Right left 하면은 반대로 가겠고요. Top to bottom 하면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. Top to bottom 했을 때는 회전 방향을 X로 하는 게 낫겠죠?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넘어가는 그런 패턴이고요. 또 top left bottom right 하시면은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아래로 넘어가는 이런 particle이 되겠어요. Timing randomness로 뭐 폭을 좀 랜덤의 폭을 조절할 수 있고, 전체적인 어떤 넘어가는 요 폭은 이제 transition width로 잡죠.
뭐 transition width 한 15 정도로 줄이고 randomness는 0.2 해볼게요. 여기 이제 사운드가 뭐 더 섞이면 더 느낌이 나겠죠.